이틀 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네 번째 확진자가 나온 이후 국내 확진자는 더 이상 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중국에 다녀온 후 14일 이내에 폐렴 진단을 받은 사람은 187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 중 28명은 현재 검사를 진행 중이고, 나머지 155명은 음성 판정을 받아 격리 상태에서 풀려났습니다. 확진자와 접촉한 387명은 관할 보건소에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가운데 증상이 나타난 14명은 검사 결과 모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신종 코로나 의심 신고가 늘고 있는 가운데 정부는 감염증의 진단과 치료에 드는 비용을 모두 국가에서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검사 비용은 물론이고 격리에 드는 비용도 포함되며 환자 본인 부담금과 비급여 진료비도 국가에서 지원합니다. 현재 중국 우한시에 고립된 한국인 700여 명은 내일부터 이틀 동안 전세기를 타고 귀국합니다. 김포공항으로 들어온 이후 진천과 아산의 공무원 교육시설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이곳에서 격리 생활을 하는 동안 의료진이 매일 두 차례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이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으로 이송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외부 접촉을 철저히 차단해 바이러스가 지역사회에 전파되지 않도록 관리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 정부의 강력한 대응에도 불구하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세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 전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확진자는 6천여 명에 달합니다. 사망자 역시 하루 만에 26명이 늘어 지금까지 132명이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EBS뉴스 이상미입니다.